자, 이번에도 타입 확인 문제입니다. 클래스 및 instance 타입 확인 문제인데요. 여러 클래스 이름과 이 이름의 instance가 주어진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요. 리스트는 클래스고요. 여기 1, 2, 3이라고 주어진다고 한다면 이 리스트에 이게 instance죠. 근데 문제를 is instance와 is subclass를 사용하지는 않고요. 여기 string으로 주어졌죠. 그래서 위하고 마찬가지로 타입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실무에서도 is instance와 is subclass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키워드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리스트가 맞냐, int가 맞냐, string이 맞냐. 그래서 이 모든 게 다 맞다라고 한다면 true, 하나라도 틀렸다라고 한다면 false를 출력해야 합니다. 지금 이건 string이 아니라 int죠. 여기 지금 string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틀렸기 때문에 false가 있으면 false를 출력해야 합니다. 여기 입출력 설명에 나와 있죠. 반환된 요소가 모두 true이면 true를, 하나라도 false라면 false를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해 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위에서 했었던 코드를 가지고 오고요. 이것들을 타입을 확인해 보면 되는 거잖아요. 어떤 것들의 타입인가요? 첫 번째는 클래스가 주어지죠. 클래스 이름이니까 클래스 underbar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nstance죠. Instance. 자, 이렇게 해서 unpacking 하면서 순회를 돌면서 이 instance의 타입을 확인했는데 그게 클래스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 true 또는 false를 출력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라도 false이면 false인 거죠. 그리고 모두가 true여야만 true인 겁니다. 그렇게 해주는 내장 method가 있죠? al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모두 true여야만 true를 반환해줘요. 안에 있는 요소들이요. 자, 그대로 복사해서요. 타입 확인해서 컨트롤 A, 컨트롤 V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점하기 눌러보면요. 모두가 통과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